여기 스나 잘못하면 당한다.
뚝배기도 안 뿌려.
그니까.
뭐 살려고 프리장을 달려?
그냥 프리장 추세 보려고.
아,
내 앞에 시체 있다.
오케이. 총소리 근원지 거기네 그럼.
앞에 시체 확인. 올라가서 상황 보겠음. 우와! 여기 사람! 여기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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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은, 어.
그 이, 이 층?
어, 아니, 옥상. 두 명이야, 두 명. 두 명이야.
오케이.
내가, 내가 총 맞춰놨거든, 한 명?
올라왔다. 구석 올라왔어. 내렸다 올라왔어.
오케이. 나 일 층 문 닫을게.
응.
나 아직 기절인데?
형 이 층 천,
아, 뭐야, 죽었다.
천천히 뛰어야 돼. 누구 뭐 알아 듣는 소리 났다. 기다려봐.
그러니까 내가 총 쏴서 걔 아마 출혈 존나, 존, 내가 두 대 맞췄어.
서, 서, 잠시 대기. 나, 나 총알, 총 빨리 갈게.
기다려. 알았어.
오케이, 고.
근데 걔네가 나 올라오는 거 반 못 보더라고.
나. 아, 나 죽었다.
나.
오케이.
아, 핑. 핑 차이로 죽었어.
어떻게 해야 되지?
형 거의 입구에서 계속 째고 있어, 그냥.
나 출혈 너무 심한데?
아래쪽 계단 아래로 가서 감아도 돼.
굴러. 빨리 와.
응.
아, 중.
아우서 가까운 데서 태어났네.
야, 베레지노.
응, 나도 베르지노 존나 멀리서 태어났어.
형, 거기 계단까지 가지 마, 절대로. 그 핑을, 핑 때문에 그냥, 어.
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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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 지금 삼 층을 보고 있어, 나. 나 출혈 세 방 났었는데 체력은 많이 안 달았어. 쟤네 옥상에서 떨어질 방법 없지, 땅으로.
없어.
그, 사다리 있을걸?
사다리 없을걸?
있어.
나가서.
근데 사다리는 소리 타다.
내려왔다. 두 마리 컷.
나이스.
나이스. 두 마리
나이스. 두
두 마리 컷.
컷.
마리 다 컷!
오케이.
와, 나이스.